오늘은 조별리그 첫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선수들의 활약을 기대하는 서포터들의 함성이 경기장을 가득 뒤덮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와 함께 시작합니다. KONAMI 컵 조별리그 첫 경기. 스루 패스. 페널티 박스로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측면 전환. 멈출 수 없습니다. 그대로 크로스. 와! 슛! 아, 골키퍼 막았어요! 오른쪽 잘 봤습니다. 볼터치가 굉장히 좋네요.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슛! 한다노비치 선방! 와!
혼전 양상이라 딱히 때릴 공간이 없었습니다.
측면으로 드리블합니다. 줄 곳을 찾습니다. 열렸어요. 길게 보내는 패스.
흐름이 좋은데요.
좋은 드리블입니다. 주위를 살핍니다.
좋은 찬스! 슈팅! 계속 몰아붙이지만 득점이 나오질 않습니다.
이렇게 주도권을 잡았을 때 골을 넣어줘야 할 텐데요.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깊숙한 공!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어디로 보낼까요? 기회입니다. 전반전 끝났습니다. 15분 휴식 이후에 후반전으로 돌입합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크리스티안 에릭센 줄 곳을 찾습니다. 측면을 따라서 공을 보냅니다.
잘 들어갔어요.
뒷공간을 봤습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오, 흐름 좋습니다.
안으로 넣습니다. 데브리 패스 인터셉트. 주위를 살핍니다. 슈팅! 한다노비치 선방. 자, 왼쪽 봤어요. 자, 올립니다. 고딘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열렸어요. 슛! 골키퍼 선방. 잘 막아냈습니다.
처리하기 어려운 슛이었는데 잘 막아냈어요.
한다노비치 훌륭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좋은 드리블인데요.
아, 흘러나왔어요.
던지기 상황. 선수 교체입니다. 슛! 이어지는 공세. 아, 아쉽네요.
길게 보내는 패스. 정교한 드리블. 산체스. 좋은 드리블입니다. 안쪽에 있죠? 네, 반칙 선언됐습니다. 접촉이 있었나요?
아, 접촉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심판이 잘 봤네요.
아, 큰 위기를 맞이합니다. 주심에게 항의해보지만 판정은 바뀌지 않습니다. 아, 과연 어떤 쪽을 노릴까요? 선제골을 기록하면서 앞서 나갑니다. 침착하게 잘 찼습니다.
차분하게 성공시키네요.
인테르나치오날레 경기 막판에 앞서 나갑니다.
이야, 주심이 제대로 봤습니다. 이 시간대 이런 결정적인 판정을 내린다는 게 어쩌면 부담이 될 수도 있었을 텐데 말이죠.
자, 오른쪽 측면을 노립니다. 띄웠죠. 머리로 좋은 헤더, 하지만 득점까지는 이어지지 않습니다.
측면에서 중앙으로 파고들었어요. 중앙 수비에 좀 더 신경을 써야겠는데요.
크리스티안 에릭센, 크리스티안 에릭센 반대쪽으로 길게 패스. 자, 흘러나온 공 브로조비치, 크리스티안 에릭센. 길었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이번 대회 시작이 좋지 않습니다. 자, 홍준희 해설위원, 경기에 대한 느낌을 말씀해 주신다면요?
첫 경기의 중요성을 알고 있었겠지만 결국 패배하고 말았네요.
조별리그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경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던 서포터들이 관중석을 채웠습니다. 날씨가 맑습니다. 경기를 치르기에는 참 좋은 환경이 되겠습니다. 킥오프로 시작합니다. KONAMI 컵 조별리그 2라운드. 전방으로 길게 마디 온사이드 스루 패스. 옵사이드가 아니군요.
찔러주는데요.
슛! 은디디 주위를 살핍니다. 마디 마지막으로 열렸습니다. 슈팅! 막아냈습니다. 키퍼의 좋은 수비.
이걸 막아내나요? 멋진 선방입니다.
슈퍼 세이브입니다. 짧게 줍니다. 가운데로 넣습니다. 키퍼가 잡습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자, 오른쪽 봤어요. 정교한 드리블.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아, 흘러나왔어요.
뒷공간으로 스루패스. 열렸어요. 은디디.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루즈볼인데요. 받을 수 있을지. 루즈볼입니다. 와! 그대로 흘러나온 볼. 코너킥 기회로군요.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흘러나왔습니다. 여기서 반칙을 유도했습니다. 주의 조치로 끝났습니다. 이 위치라면 직접 노려봐도 되겠는데요.
거리가 좀 있네요.
그대로 슛!
들어갔어요!
환상적인 골입니다.
들어갔어요!
훌륭한 마무리. 후반 들어서 경기의 균형이 깨집니다. 직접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와, 그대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정확한 킥이에요.
귀중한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선제골을 넣었다는 건 그만큼 경기에 집중하고 있다는 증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가운데로 올립니다. 뒷공간을 봤습니다. 드리블 계속 이어집니다. 기회입니다. 슈팅! 선방입니다.
본능적으로 막아냈어요. 엄청난 순발력입니다.
전방으로 길게.
흘러나왔습니다.
레스터 여기서 반칙을 당합니다. 직접 노릴 만한 위치입니다.
자, 어떻게 처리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직접 갑니다. 오, 막았어요. 올립니다. 헤더! 아, 위치는 잘 잡았었는데요.
측면을 잘 활용했습니다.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골을 허용하지 않으려면 수비를 한 번쯤 정돈할 필요가 있겠네요.
여기서 변화를 주는군요. 끊어냅니다. 흘러나온 볼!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주위를 살핍니다. 측면을 활용합니다. 자, 올렸습니다. 패스가 너무 길었습니다. 레스터 안전하게 걷어냈습니다. 크로스로 주나요? 자, 과연
오!
찍어 차줍니다. 슛! 멋진 선방! 아, 두 번째 골이 나올 뻔했습니다.
자칫하면 어려운 상황이 될 뻔했는데 잘 막아냈습니다.
멋진 선방입니다. 이번엔 짧게 갑니다. 올립니다. 헤더! 아, 이걸 막네요. 이걸 막아냅니다.
어려운 볼이었는데 잘 막아냈네요.
은디디. 레스터, 남은 시간 어떻게든 해봐야 될 텐데요.
정말 아쉽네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압박하면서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공간으로 패스. 좋은 압박입니다. 바디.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끊었습니다. 찔러줍니다. 휘슬이 울렸습니다. 접전 끝에 승리를 거둡니다. 이걸로 조별리그 1승 1패를 기록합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후반 들어 자신의 페이스대로 공격을 펼친 것이 만족스럽겠네요.
이번 대회 조별리그 경기를 치릅니다. 이 멋진 경기장에 점차 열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합니다. KONAMI 컵 조별리그 최종전. 에레라, 이카르디, 슛! 이카르디, 지금은 백업이 늦어서 위험할 뻔했습니다.
수비가 잘 달라붙었습니다. 슈팅 기회를 잡기 어렵겠는데요.
전방으로 길게. 자, 오른쪽 봤어요. 뒷공간을 노립니다. 네이마르. 볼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거침없이 돌파. 올리는데요. 슛! 아, 아쉽네요. 오른쪽 잘 봤습니다. 몸싸움 잘 버팁니다. 크로스로 주나요? 자, 중앙으로 펀치!
아, 지금 있죠?
다시 한번 안쪽으로 헤더!
아,
호흡을 잘 맞춰봤습니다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측면을 잘 활용했습니다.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골을 허용하지 않으려면 수비를 한 번쯤 정돈할 필요가 있겠네요.
이카르디! 이카르디! 잘 막아냈습니다.
처리하기 어려운 슛이었는데 잘 막아냈어요.
음바페. 파리 생제르맹 볼을 되찾습니다. 어디로 보낼까요? 측면으로 길게 보냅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티아고 실바 몸싸움 벌여주는데요. 음바페 좋은 드리블 슈팅! 골포스트 강타!
아,
수비의 빈틈을 노린 멋진 플레이였습니다.
상대의 실수로 슈팅까지 이어갔었는데요. 혼전 양상이라 딱히 때릴 공간이 없었습니다.
받을 수 있을지 좋은 찬스! 스루 패스! 슛!
과연 주위를 살핍니다. 왼쪽 잘 봤습니다. 자, 올립니다. 이게 빗나가네요. 전반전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운명이 걸린 후반전 시작됩니다. 에레라, 음바페, 스루 패스, 빠집니다. 슛! 골포스트를 맞춥니다. 베라티, 공간으로 패스, 기회입니다.
오!
슛! 키퍼의 좋은 수비.
키퍼가 침착하게 잘 막아냈습니다.
나바스, 훌륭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슛! 위협적인 슈팅이었습니다. 반대쪽으로 긴 패스. 스루 패스합니다. 열렸어요. 불었어요.
심판이 봤나요?
페널티 지역 바깥쪽이군요. 정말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입니다. 카드는 주지 않는군요. 프리킥 기회입니다.
킥이 좋은 선수죠. 직접 노려보나요?
헤딩! 멋진 선방을 보여주는 키퍼.
엄청난 반사신경! 파리 생제르맹으로서는 이제 남은 시간 뭔가를 보여줘야 합니다.
디마리아, 적절한 수비였습니다. 디마리아 길게 찔러줍니다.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경기 끝납니다. 경기는 비겼지만 다음 단계로 올라갑니다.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간신히 진출을 확정지었어요. 힘든 조였지만 좋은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토너먼트에서의 경기도 앞으로 기대가 되네요.
그렇네요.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도움 말씀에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